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 비읍 시작할게요. 요즘 낮에는 굉장히 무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시작합니다. 제가 준비한 건 보배보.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보배이십니다. 자, 이거를 제가 잘 설명해 드리니까 획이 많아도 제 설명을 잘 들으시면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처음에 있는 거 이거는 이제 집이고 이거 많이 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임금왕이 아니고 여기서는 구슬. 그 구슬이라는 게 그냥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장난치는 그런 구슬이 아니라 옥, 말 그대로 옥, 폐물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쉽게 말하면 뭐 폐물이라든지 아니면 뭐 보석 뭐 이런 종류. 그 다음에 이거는 이 글자는 제가 지난번에 이지러지를 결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똥장군이라고 해서 이건 설명 이미 드렸어요. 그래서 설명 못 들으신 분은 이지러질 결 기역 부분에 설명 드렸으니까 한번 시청해 보세요. 자, 이거는 똥장군. 그 다음에 조개패. 자, 이 조개패는 한자랑 다른 거랑 결합이 되면 거의 다 돈이라고 얘기했어요. 이것도 많이 했어요. 자, 이거는 돈. 그러면은 이, 이게, 이게 결합된 이 글자, 자, 획이 많아요. 그러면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일단 이거는 뭐 보석, 보물, 아니면은 우리가 가끔 보면은 먹는 굴을 영양의 보고 이런 얘기예요. 영양 덩어리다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이제 이럴 때 이제 쓰는데, 그러면은 이 글자를 한번 차례차례 설명을 해드리면 뭐냐면, 자, 집이 나왔어요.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가족들이랑 모두 이제 여행을 만약에 이제 간다고 봐봐요. 그러면 집을 며칠 동안 비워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지금이야 뭐 이렇게 그 은행이라든지 이런 데 귀금속 뭐 돈 이런 걸 맡기고 가면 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 어딘가에는 잘 숨겨놓고 가야 돼. 그래서 우리가 가끔 보면은 사기가 보면은 이렇게 그 서랍장 같은 걸 이렇게 밀면은 그 옆에 벽 이렇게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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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이렇게 뚫으면 거기에 막 돈자루가 있고 막 이런 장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이거는 자, 집을 나서요. 나서면 이 옥, 그러니까 폐물하고, 그러니까 보석 이런 거를, 이런 거하고 돈을 갖다가 어디다 두냐? 똥장군에 넣고 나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 똥장군이라는 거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거를 이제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럼 뭐냐면, 자기 집이 이렇게 있으면 대개는 이게 집, 옛날에 이렇게 집이 있으면 이 울타리 안에도 이렇게 안내를 해도 집이랑 좀 먼데 화장실이 위치돼 있잖아요. 물론 집 밖에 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집 밖에다가 화장실을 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 똥장군은, 똥장군은 대개 화장실 앞에 있어요. 그럼 여기에 만약에 똥장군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그럼 이제 도둑이 이제 이 집이 비었다는 걸 알고 이제 그 들어왔어요. 그러면 되게 찾아보면은 서랍장이라든지 옷장이라든지 뭐 이런 데 주로 이렇게 많이 찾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는 여기 이제 지푸라기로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는 인분이 있으리라 생각하지 여기에 돈이 있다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주인은 허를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도둑이 오면은 여기저기 뒤져보겠지 한데 여기는 이제 이, 찾아보리라 생각을 안 하는 거죠. 한마디로. 왜냐하면 여기 이제 인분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옷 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 폐물과 돈을 이제 여기다가 이 저기 똥장구에다 넣고 나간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걸 담아놓은 이유가 뭐예요? 보석, 보물이다 보니 값비싼 거기다 보기 때문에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여기를 차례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렇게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은 이거는 획이 많아도 외우기가 쉬울 거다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이제 전해드린 거고요. 자, 보배보 끝났고 이제 그 시옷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준비한 거는 뽕나무상. 이 뽕나무 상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 모양이 똑같잖아요. 이거는 뽕잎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 보면 한자가 똑같은 글자가 반복적으로 나온 복수예요. 그러니까 뽕잎이 이제 여러 개 달려있는 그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뽕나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나무목이 부수가 되고 그다음에 뽕잎이 나와 있는 건데, 이거는 뭐 설명 여기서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요. 근데 이제 이거의 중요한 게 뭐냐면 사자성어예요. 그러니까 상전, 그다음에 우리가 그 이 사자성어 여기 이게 나오는 거는 사자성어가 그 시험에도 되게 잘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다음에 벽, 해, 이거는 푸를 벽, 바다해. 그러면 상전벽해라는 건 뭐냐면 뽕나무밭이 푸른 바다로 변했다. 속담으로 말하자면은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동네에서 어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살다가, 예를 들어서 뭐 팔십 년대에 살다가 이제 오랜만에 여길 왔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그 전에 이렇게 뭐 아파트가 생기고 이러지 않았었으니까 어머 여기가 이렇게 변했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발전했지? 뭐 이런다든가, 또 아니면은 음 뭐 이렇게 그 요새 재개발되는, 재개발돼서 새로운 어떤 신도시가 이게 된 곳을 오랜만에 가보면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을 때, 그리고 요즘 아파트도 조경도 잘 해놓잖아요. 그러니까 어 너무 이쁘다, 너무 잘 변해, 그 좋게 아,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변했나 이렇게 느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할 때 상전벽해. 저 푸를 벽자 같은 경우 제가 이제 그 자원 설명에서 자세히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이 글자, 이 사자성어는 시험에도 잘 나오고 우리 귀에 아주 익숙한 속담과 관련돼 있는 거니까 기억을 해 두시면은 좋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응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같을 약, 만약 약. 잘 안 묻어나네. 우리가 맨 위에 이런 거는 초두머리는 풀이라든지 꽃 뭐 이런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만약에 제가 여기에 밭에다가, 밭에다가 여기다가 배추씨를 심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무씨를 심었고, 그 다음에 상추씨를 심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 초두머리가 나왔는데 여기에 같을 약, 만약약 그랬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싹이 이제 막 이제 이제 막 삐죽삐죽 삐, 삐져나왔어요. 그럼 같다는 건 뭐냐면 배추나 무나 뭐 상추나 요만큼 막 이제 삐져나오면 비슷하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도 이제 아기를 낳았을 때 이게 분만 이제 분, 뭐죠? 아기 신생아실에 보면은 다 그 애가 그 애 같잖아요. 이렇게 막 구별이 막 어머 뭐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자애들은 뭐 핑크색 옷 저기 뭐죠? 그 이불을 해놓고 남자애는 파란색 뭐 이런 식으로 구별해 놓는다든가 띠를 둘러놓지 않으면은 처음엔 잘 구별이 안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도 이파리가 이파리가 아니라 이제 싹이 이제 막 돋아났을 때 다 비슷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같을 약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작물이 이제 나중에 다 자랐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약에 배추값이 이제 폭등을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주인 입장에서는 아, 내가 만약에 저 무하고 상추를 안 심고 다 배추를 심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 이런다든가, 아니면 이제 만약에 뭐 무값이 폭락했다 뭐 이러면은 아, 내가 저기다가 무를 안 심고 어, 배추를 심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만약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에 나오는 오른우는, 자, 이 오른우 같은 경우에는 초성, 이응, 음만 빌려준 역할만 한 거예요. 아무 의미 없어요. 여기서는 이 그 오른우 같은 경우에 의미를 찾으려고 하면은 이거는 별 뭐 소용없고 형성 문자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만약약 같을 약이 들어가는 거를 사자성어를 보면은 예를 들어 명, 밝을 명자에다가 명약, 그 다음에 관, 볼관자를 쓰고, 그 다음에 불화. 이거는 볼관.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밝기가 불을 보는 것 같다. 그러니까 환하다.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면 안 봐도 본 것 같다. 뻔하다. 이제 명약관화. 그러니까 불 보도 뻔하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어, 쉽게 말하면 그냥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안 봐도 비디오다. 뭐 이런 얘기할 때 명약관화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럴 때 약자 이걸 쓰는 거고, 아니면은 뭐 태연자약. 그러니까 태연하다. 그러니까는 그 다음에 태연, 아이고, 자약. 우리 말 그대로 태연하다 이럴 때 태연자약. 우리 이거 클텐 설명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사자성어 같은 경우에는 명약관화나 태연자약, 아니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뭐 아까 배웠던 그 뽕나무상에 했던 상전벽해, 이거는 우리 귀에 아주 익숙한 거고 이 정도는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오늘 배운 세 자를 한번 정리해 보면 여기 같은 약도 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순서상으로 이렇게 보면 처음에 자, 보배보자를 배웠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그 배웠던 뽕나무상, 이 세자를 배웠어요. 그러니까 오늘 배운 세자 보배보, 아, 어, 세자 잘 기억해 두시고 또 어, 내일 또 만나 뵙기로 해요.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